자, 여기서 방정식이라고 했고 등호가 있는 식인데 전체에다가 분모 삼, 이, 육의 공배수를 곱해주면 정리가 되겠지. 자, 근데 주의할 거는 해가 모든 수가 된다 했잖아. 생략이 된 게 x가 모든 게 해는 참이라는 얘기거든. 그래서 모든 거 백 퍼센트가 참, 쌍 등신이 된다. 등 식했지? 곱하기 x 더하기 영이 영꼴로 만들어야 된다. 이렇게 개념이 딱 잡혀야 돼. 이걸 보고 항등식 뭘 해야지 풀린다고. 개념이야. 이게 특수해라고 하는 것들 중에 두 개 중에 하나고 나머지는 중이 때 배울 거야. 그 다음에 해가 없도록 하는 거는 해가 없으니까 영 개니까 얘는 백 퍼센트 거짓이야. 이 두 개를 다 묶어서 특수해라고 해. 어, 그래서 얘가 특수해라고 하는 걸 원래 중이 때 완벽하게 배우는데, 왜냐면 그때는 그래프까지 하거든. 지금 특수해 중에서 계산식만 배우고 나중에 함수의 그래프까지 하거든. 이 학년 때는 전체를 배워요. 그래서 식으로 풀고 그래프까지. 그럼 얘는 푸는 게 영 엑스는 영 됐을 때 영이지. 그때 예를 들어 일이야. 그럼 영은 일이 될 수가 없지. 이게 거짓이지. 또는 이가 돼도 거짓이야. 삼이 돼도 거짓이야. 어, 그래서 영 빼고 다 돼야 돼. 다시 해서 저 밑에 거는 영 곱하기 x 더하기 영이 k라고 하고 이 k가 영이 아닌 모든 게 돼. 조건이 백 퍼센트 거짓인 조건이 돼. 왼쪽은 무조건 영, 오른쪽은 영이 아닌 거. 영과 영 아닌 두 가지가 다 필요하고 이거 두 개를 합쳐서 특별한 해, 특수해라고 해. 영어로 치면 불규칙 동사를 따로 정리해야 되는 것들이야. 다른 거랑 일반해랑 달라요. 그래서 얘는 모양을 만든 뒤 오른쪽이 영이면 백 퍼센트 참, 오른쪽이 영이 아니면 백 퍼센트 거짓이라고 두 개를 풀어줘야 되는 걸 정리해놔야 돼.